반짝반짝 작은 별.
구독!
좋아요.
눌러주세요.
주세요. 코딩튜브입니다.
갈게요.
네.
절대음감 우쭈쭈.
절대음감 우쭈쭈가 뭐예요?
공포의 쓴맛을 보여줄 테다.
선정하기.
우선은 도레미파솔 들려드릴게요.
네.
자, 기억하시고 갈게요.
네.
자, 일 라운드.
절대음감인가 봐.
땡! 마지막 게 도예요.
아.
그죠?
그 앞에 건 맞아요?
네, 앞에 거 다 맞았어.
어림도 없다. 아! 공포의 쓴맛을 보여줄 테다.
아,
먹지 마. <laughs>
이렇게.
아, 내 눈!
주은입니다.
진짜 못생겼다. 아니야. 어, 주은 쳐다보는 거 봐요.
내 눈을 바라봐.
재밌다, 재밌다.
다시 한번.
아.
왜 나는 왜 이렇게 길어?
삼, 이, 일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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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땡! 자, 두 번째부터 틀렸어요. 두 번째부터.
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.
안녕하세요. 석, 우, 삼성입니다.
아, 김 끼었는 거 봐.
내가
이게 무슨 소리야?
아니, 우리 이거 최소 두 번은 들려줘야 될 것 같아.
한 번 더.
너무 어려워.
땡!
처음부터 들렸어, 처음부터. 땡!
오, 아니다, 아니다. 맞았다, 맞았다. 미안해. 어, 나 이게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이거 아무것도. <laughs>
<laughs> 왠지 들려.
땡!
어디까지 맞은 것 같은데?
마지막 하나 틀렸어.
와!
아, 이거 아니야? 설마?
네, 이거였습니다.
아.
공포의 쓴맛!
오, 파솔라, 주은입니다. 주은입니다. 사십, 사십일에 또.
<laughs> 코딩튜브.
사랑해요.
응?
끝났어요.
땡.
네.
아! 시, 시, 도, 시, 도, 레, 레, 파, 미, 레.
또 졌어!
네.
아니, 잠깐만. 근데 이게 동요계 이름이에요?
네.
아니면 그냥 막 하는 거예요?
그냥 하는 거예요.
그냥?
네.
해봐. 해봐, 진짜로.
알았어, 알았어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비켜!
천재야?
한 번 더?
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우리가 못하는 거였어, 지금.
그말 같아.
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 주세요.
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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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주세요. 코딩튜브.
지문이 없니, 혹시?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이 몸에 흐르는 전기가 없나? 살짝만. 됐다.
어.
어, 어 됐다.
어.
됐다, 됐다. 됐다. 됐다.